안녕하십니까, 정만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한 훌륭한 소장파 역사학자의 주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이분의 주장은 굉장히 경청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 우리나라 시국에 있어서 이분의 존함은 이윤섭 작가님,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하신 소장파 역사학자이신데 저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20대 때부터 이분의 책을 접했는데 처음 접한 책이 역동적 고려사, 상당히 잘 쓴 책입니다. 지금 읽어봐도 상당히 논점이 뚜렷하고 통찰력이 있고 초보자가 읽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쓰여져 있습니다. 고려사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분이 많은 저서를 내셨는데 우리나라 근현대사 전문가시고 조선사 또 고대사 또 유럽사에 대해서도 아주 굉장히 높은 식견을 가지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이분의 책이 좀 많이 안 팔렸습니다. 좋은 역사책인데 좀 많이 뜨지 못한 거에 대해서 제가 한 명의 독자로서 유감입니다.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이 불법 사기 탄핵 당하셨을 때도 이분이 마리 앙뚜아네트의 진실과 거짓, 부재는 박근혜를 위한 변명 이런 책을 또 내셨는데, 사기 탄핵 당한 박근혜 대통령과 프랑스 대혁명 때 억울하게 죽은 마리 앙뚜아네트 왕비를 대자비 시키고 있습니다. 본질은 이제 거짓 선전에 의해서 그런 불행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두 분이 다. 상당한 통찰력이 있는 책인데 이 책도 좀 팔리지 못했습니다. 상당히 아쉽습니다. <clears throat> 이분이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위기에 처해 있다는 인식을 가지시고 그 해결책으로 하나의 대안을 내놓으셨는데, 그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타이완 민주공화국과 국교를 수립하자. 지금 대한민국의 외채가 엄청 많아가지고 빚이 숨겨진 빚도 많아서 아마도 제2의 IMF 위기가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이윤섭 작가님은 판단하시고, 달러 보유액이 5천억 달러나 되는 타이완 민주공화국과 외교관계를 수립해서 이 경제 위기를 타개하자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또한 한국의 국제정치적 위치상 한미일 동맹체제를 강화하는 데 있어서도 대만과의 국교 수립이 긴요한 과제라고 우리 그 한 사람 한 사람도 뭐 좋은 직장에서 일하든 뭐 좀 밑바닥 직장에서 일하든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분명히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건 무엇이냐? 진짜 사람 관계가 중요합니다. 정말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스트리밍이 잘 안 돼가지고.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진짜 끼리끼리 논다고 사회생활에 함에 있어서 인간관계에 사람관계의 중요성을 느낍니다. <clears throat> 저는 꼭 당하고서 후회하는 스타일인데 어떤 사회적 관계에 있어서 함부로 사람을 사귀는 경우는 좀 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술친구가 돼가지고 그 사람을 믿었는데 나중에 막 배신당하는 경우가 많고, 내 약점을 아니까 나의 선의 알고 괜히 친해져가지고 선의로 대했는데 악의로 되갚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저는 많이 있었습니다. 다른 분들도 그런 분들이 저보다 훨씬 많이 그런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사료됩니다. <clears throat> 사람을 함부로 친하게 지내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감히 그러지 말라고 젊은 분들에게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사회생활 하다 보면 거짓도 많고 허위도 많고 기만도 많고 또 크게 당해서 물적으로도 뭐 정신적으로도 많은 피해와 상처를 입기도 하고 또 괜히 이상한 사람들한테 휩쓸려서 전혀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자기 자신의 삶이 인도될 수도 있어서 큰 피해를 자기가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 관계를 정하고 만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신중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가관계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하게 같을 수는 없겠지만 자유민주주의 국가 하는 사람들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들하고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연대를 해야지 뭐 동맹이 공고화되고 강화되는 것이지, 우리나라 같은 약소국이 괜히 등거리 외교를 한다고 큰 강대국들한테 힘도 없으면서 한 발짝씩 걸치고 다닌다면 구한말처럼 조선이 망할 때처럼 큰 망국의 길을 걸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대만 하면 생각이 나는 게 중학교 때인데 92년도에 우리가 이제 그때 그 당시 노태우 정부가 중국이랑 수교하고 대만과 단교했을 때 상당히 많은 수의 대만인들이 분노한 것을 뉴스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근데 국제관계는 냉혹한 이익이 우선시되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이를 먹고 사회 경험을 하고 또 역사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면서 단순히 물질적 이득이 아니라 국제관계를 냉철하게 인식해서 자기 나라의 국제관계상의 위치적 이익, 지정학적 이익, 그리고 다각도로 여러 나라와의 역사적 관계를 고찰한 후에 동맹관계를 맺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역사적으로 우리 한반도는 약소국이기 때문에 대륙의 거대한 힘에 맞서기 위해선 해양 세력과의 동맹을 통한 억지력 향상이 올바른 국제정치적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미일 정치 군사동맹의 공고화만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제정치적 해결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이윤섭 작가님의 대만과의 국교 수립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고도 신중하게 전향적으로 한미일 동맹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한번 검토해 보는 게 우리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우리나라 장래에 있어서 긍정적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대만에 대해서 굉장히 우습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뭐 나라가 작으니까요. 근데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저는 대만이 부러웠습니다. 대만이 훨씬 더 중국이랑 경제관계가 더 교역량도 크고 밀접히 연결되어 있는데, 코로나 사태가 나자마자 바로 중국과의 인적관계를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인 전면 입국 금지, 아예 차단을 시킨 거죠. 확고한 조기 차단 때문에 대만은 나름대로 코로나 방어에 성공한 선진국입니다. <clears throat> 반대로 우리나라 그렇게 많은 감염병 전문 의사분들이 중국인 전면 입국 금지를 해야 된다고 코로나 사태 초기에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전격적인 전면 차단 조치를 하지 않음으로써 상당히 우리나라가 지금까지도 코로나에 엄청난 우리나라에 엄청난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순천향대 이은혜 교수님도 왜 문재인 정부가 코로나 사태 초기에 중국인 전면 입국 금지를 실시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의 메스를 가하셨습니다. 굉장히 비판을 많이 하셨습니다. 항상 강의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윤섭 작가님의 주장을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우리 한국이 오히려 선진국 대만의 정치 경제 시스템에 대해서 더 많이 학습해야 한다고 감히 주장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